매일 30분 달리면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제가 일주일 동안 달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팔 차고 그냥 바로 뛰쳐나가십시오. 안녕하세요, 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일주일 동안 뭐뭐 해보기, 제가 서브웨이 했었고 햇반 먹기 했었는데 이번에는 달리기를 하면서 너무 좋은 이점을 많이 느껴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매일 30분 달리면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제가 일주일 동안 달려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30분으로 딱 정한 이유는 일반인 분들도 쉽게 좀 접근하실 수 있게, 키로로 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길게 목표를 너무 처음부터 잡아버리면 포기하기 쉽거든요. 그러지 않게 딱 30분만 뛰어보려고 합니다. 달리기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나갈 때는 너무 힘들어요. 근데 들어올 때 그 만족감이 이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몸이 근질근질하다 아니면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냥 바로 뛰쳐나가십시오. 신발이랑 뭐 옷은 좀 그래도 잘 갖추시고 다치지 않게 부상 없이 Day one 오늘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여러분들 너무 더워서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8시 반 정도 됐거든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예 새벽에 뛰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8시 넘어서 이렇게 해가 없을 때 뛰시면 그래도 좀 뛸만하다, 참고하십시오. 자, 제가 원래 애플워치를 써서 달렸었는데 감사하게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님께서 마라톤 한다고 이 가민 265 러닝 워치계 에르메스 이 시계를 <laughs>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이걸 끼고 한번 정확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걸 선물 받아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잖아요. 이 애플워치랑 이 가민 양쪽에다 차고 나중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노래 준비, 노래 준비. 잠시만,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다시. 자, 깨갱 준비 출발. 7분 경과. 점점 몸도 풀리고 땀도 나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생각보다 달리기 하시는 분들도 많고 10분. 와, 별거 없어. 자, 15분 경과 돌도록 하겠습니다. 15분 2.9km 정도 뛰었습니다. 파이팅. 20분 경과. 좋아. 25분.
30분 완료. 오케이. 자, 이렇게 Day 1 30분을 뛰었습니다. 5.97km를 뛰었고 키로당 한 5분 2초 페이스 정도 나왔습니다. 막 어렵지 않게 뛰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가볍게 잘 뛰어지더라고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끝나고 나면 정말 개운합니다. 정말 땀으로 거의 샤워했습니다. Day 1 잘 마무리했고 내일 Day 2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7월 25일 Day 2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안양천으로 나왔고 오늘은 뭔가 되게 몸이 힘든 날이었지만 일단 나왔습니다. 제가 또 약속을 했고 저도 이렇게 힘들어도 달리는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나왔고요. 너무 뭐 어제의 기록에 조금 더 좋아진다고 이렇게 막 노력하고 막 그러지 마시고 일단 달리는 겁니다. 저도 그럴 예정이고 긴 말 필요 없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아, 정말 습합니다. 자, 오늘 또 워치를 안 갖고 오는 실수를 범했기 때문에 자, NRC 이거 30분 이거 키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5분 14초 지금 1km 뛰었는데 몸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지금 방금 서브웨이를 먹고 왔는데 아직 소화가 안 되기도 하고 어제랑 좀 다른 신발을 신고 나왔는데 확실히 좀 받쳐주는 느낌이 덜합니다. 일단 끝까지 파이팅! 자, 10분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조금 배도 아프고 했었는데 호흡 잡고 다시 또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절반 15분 정도 됐습니다. 땀 정말 잘 나고 숨이 찬다기보다는 좋습니다. 좋아요. 일단 좋아. 고척돔 한번 봐주고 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반 파이팅. 20분 지났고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마지막 5분, 마지막 5분 파이팅! Day 2 30분 완료했습니다. 자, 확실히 어제보다 조금 많이 못 뛰었어요. 어제 거의 6km 5.97 정도 뛰었는데 오늘은 한 5. 별로 못 뛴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못 갔고 페이스가 일단 한 20초 정도 느렸어요. 평균 페이스가. 오늘 오후에 dead도 좀 하고 좀 밑밥을 깔자면 dead도 좀 하고 운동을 하고 좀 피로감이 있는 상태에서 뛰어서 그런지 속력도 잘 안 나고 신발 자체도 어제 그 넥스트 퍼센트랑 다르게 이제 탄성도 좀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 또 데이 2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만약에 뛰실 때 너무 기록이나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운동을 많이 안 해보셨다 하면 중간에 걸으셔도 됩니다. 뭐 3분 뛰고 2분 쉬고 그렇게 6번 하면 30분이죠? 뭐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건강하게 다치지 않게 운동해야 되니까. 자, 파이팅! 데이 2 끝! 자, 오늘은 데이 3고요. 밖에 비가 오거나 요즘에 또 약간 스콜처럼 약간 좀 갑자기 막 많이 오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약속이 있거나 뭐 어디 데이트를 한다거나 뛸 수 있는 환경이 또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헬스장에 왔습니다. 헬스장에서 데이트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런닝머신으로 30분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 3는 바로 뛰지 않고 한 6 정도 스피드로 조금 한 3분에서 4분 정도 걷고 조금 몸을 올린 다음에 30분에 한 12km 정도 해놓고 뛰도록 하겠습니다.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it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l your sorrow. Won't you talk to me? We'll make a new tomorrow. Won't you talk to me?
마지막 10초. 걷기 3분 포함 30분. 와, 자 이렇게 30분 데이 3도 성공했습니다. 와, 오늘은 진짜 하루에 두 번씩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달리기를 하거든요. 글리코겐이 많이 고갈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조금 약간 밥 먹고 프로틴 챙겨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약간 옛날에 바디 프로필 할 때 탄수화물 부족할 때 느낌 났어. 데이 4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 오늘은 데이 4 네 번째 날이고요. 오늘은 제가 박스에 하루 종일 이제 마감까지 있는 날이라서 어제랑 마찬가지로 실내에서 뛸 건데 오늘은 이제 무동력 트레드밀로 30분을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한번 무동력 트레드밀로 달려봤는데 그냥 30분을 뛰려고 하다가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한 7km 정도를 뛰었어요. 그래서 한 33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오늘도 그냥 한 12, 13 페이스 정도로 30분을 뛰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뛰어야 돼. 시작해야 돼. 붓기 하나로는 어디서 제가 또 뒤지지 않거든요. 근데 요즘에 잘 안 부어.
오, 이거 지금 밑에서 찍고 있는데 잘 안 붙습니다 지금. 제가 꼭 달리기 하기 전에 먹는 이 비타민 리즈랩 파이팅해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반인 분들은 사실 이렇게 주 7일까지 매일매일 안 뛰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하루 건너 하루 퐁당퐁당으로 뛰어도 될 것 같아. 달리기를 되게 잘하고 싶고 아니면 뭐 마라톤 뭐 10km 뭐 아니면 하프, 풀 이런 목표가 있으면은 진짜 매일매일 훈련처럼 하면 좋겠지만 그냥 진짜 건강을 위한 거다 하면 일주일에 3회 정도만 뛰어도 충분하지 않나. 저는 일단 시작을 했으니까 끝까지 해보는 걸로. 자, 준비 출발하겠습니다. 자, 4일차 무동력 트레드밀로 30분 정도 뛰었습니다. 아, 이게 근데 진짜 확실히 매일 뛰니까 같은 30분인데 숨도 좀 조용해! 숨도 좀 덜 차고 굉장히 오늘 만족스럽습니다. 호흡이 되게 편안했어요. 의미 없이 뛰는 건 아니구나라는 걸 조금 느낀 것 같아요. 확실히 꾸준하게 지금 4일차인데 저기 무동력 트레드밀에는 한 6km 정도 넘게 뛰었다고 나오고 애플워치는 한 1분 정도 늦게 켰는데 한 5.3km 정도 뛰었다고 나옵니다. 일단 너무 개운하고 12에서 절대 안 떨어지게 13까지도 올라오고 12, 13 페이스로 그냥 가볍게 뛰었는데 확실히 좋습니다. 이렇게 뛰면 속옷까지 다 젖습니다. 진짜 바지. 와, 프로틴 한잔하고 씻고 딱 쉬면 이제 하루 아주 자, cheers. 내일도 이제 금요일인데 마감까지 있어야 돼서 내일은 좀 저녁에 완전 9시 반 10시 넘어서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Day 5에서 뵙겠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은 Day 5 금요일입니다. 제가 점심에 하체 운동을 해가지고 굉장히 맛이 가 있는 상태고 퇴근을 해서 지금 거의 10시가 다 됐습니다. 그래도 30분 뛰어야 되니까 사실 오늘 오전 오후로 달리기를 많이 하긴 했거든요.
그래도 30분은 뛰어야 되니까 오늘은 반포에 왔습니다. 반포에서 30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닙니다. <laughs> 지금 굉장히 피곤하고 지쳐있는 상태지만 다리가 지금 너무 아파요. 오늘 스쿼트를 해가지고 가볍게라도 한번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파이팅! 이 시간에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오, 이야, 워터밤. 한 바퀴 살짝 걸으면서 몸을 좀 풀고 지금 10시인데 내일 6시에 일어나서 아침에 남산에 가야 됩니다. 괜찮겠지? 헐, 10시가 되었더니 불을 꺼버렸습니다. 통금에 걸려버렸어요. 이런 어둠에서 30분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지금 불이 다 꺼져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5분 경과,
Wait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l your sorrow.
20분 경과. 유일한 빛이다 여기. 시계 보이는 거. 와, 30분 완료. 다리 부서질 뻔했다. 그래도 이렇게 깜깜하게 뛰는데 또 느낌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트랙이라 아무래도 지면이 좀 일정하다 보니까 뛰기 저는 조금 더 편했던 것 같고, 확실히 이게 조금씩 조금씩 뛰면서 30분 뛰는 게 조금씩 안정적입니다. 호흡이. 오늘은 다리가 좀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심폐 정도는 안정적이었다. 이렇게 데이 5도 마치고 내일은 바로 아침에 새벽에 또 남산으로 달리기를 하러 갑니다. 저희 소스 회원분들하고 까로형님하고 달리기를 하러 갑니다. 아자 아자 파이팅! 6시. 자, 여기는 조금 약간 uphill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계속 찍을 순 없고 반환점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반환점 돌았습니다. 14분 30초, 4분 55초 페이스. 다 왔어, 다 왔어. 가자. 이제 언덕 몇 개만 넘으면 돼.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마지막 직선이야, 직선. 완주했고요. 이게 신기한 게 7월 1일 날 제가 이 남산 둘레길을 처음 뛰어봤는데 오늘이 7월 29일이거든요. 확실히 좋아지는 걸 조금 느낍니다. 진짜 너무 신기하다. 와, 같은 데를 뛰어보니까 또 잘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데이 6까지 마쳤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저녁에도 모땡님하고 달리기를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은 두 번을 뛸 것 같습니다. 이제 회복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두 번째 달리기 갑니다. 시티 런. 모땡님 PD님이랑 모땡님이랑 크리스 같이. 데이 6 토요일 새벽 6시에 출발해서 지금 이제 9시, 저녁 9시인데 이제 집에 갑니다. 아침에 남산 둘레길 30분 뛰었고요. 저녁에 이제 또 모땡님하고, 모땡님이 일본 갔을 때 같이 러닝 뛰었던 리더 분께서 한국에 오셔가지고 같이 또 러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서울 투어를 좀 시켜드리기 위해서 구정 로데오 쪽에서 시작해서 토끼굴에서 쭉 서울숲까지 뛰었다가 한 6km에서 7km 정도 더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 12km에서 13km 정도 뛴 것 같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제가 계속 뭐 혼자 뛰거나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은 좀 같이 달리기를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시너지 효과가 더 있는 느낌입니다. 데이 6 끝! 파이팅! 자, 이렇게 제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매일 달려봤습니다. 이게 당연하게 일주일만으로 뭐 30분 만에 5km를 뛰었던 거를 뭐 10km를 뛰거나 이렇게 드라마틱한 변화를 줄 수는 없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호흡이 굉장히 많이 편해졌어요. 달리기는 확실히 마일리지라고 해서 많이 뛰는 만큼 본인이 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진짜 몸소 느꼈던 일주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뛰면서 매일매일 들었던 소리 중에 하나가 회원분들도 마찬가지고 주변에서 저를 보신 분들이 붓기가 엄청 많이 빠져서 그런지 살이 되게 많이 빠졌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몸도 조금 더 뚫고 나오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도 있었고, 제가 딱 느끼기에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붓기라든지 몸 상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확실히 달리기가 붓기나 다이어트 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뛰다 보니까 테스트 아닌 테스트처럼 신발을 좀 다르게 또 뛰어봤거든요. 본인한테 맞는 신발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느낀 일주일이었던 것 같고, 피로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껴서 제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리즈랩 무조건 영양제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아침 좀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6시간은 무조건 잘 수 있게 11시 반에는 무조건 잤습니다. 일반인 분들도 만약에 이렇게 조금 달리기나 이런 운동을 꾸준히 하실 거면 이런 것들이 받쳐줘야 됩니다. 영양제라든지 적절한 식단, 그리고 수면 좀 확실히 받쳐주셔야 부상 없이 잘 달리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 나온 김에 오늘 안 먹어서 하나 먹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제가 달리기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두 번 먹는다고 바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드셔야 됩니다. 뭐든지 운동이든 식단이든 영양이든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겠지만 제가 아직까지는 제일 오래 뛰어본 게 1시간 정도니까 월에 한 번씩 길게 시간주도 뛰고 거리주 이런 거는 사실 시간이 받침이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영상 할 때는 일반인분들도 조금 뛰실 수 있게 30분 정도 짧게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게끔 했지만, 제가 이제 마라톤을 준비할 때는 조금 더 시간을 늘려서 횟수를 조금 줄이더라도 시간을 조금 늘려서 이제 연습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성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차근차근 조금씩 저도 잘 더 알아보고 더 체계적으로 한번 연습을 하면서 마라톤 당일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더 열심히 잘 달릴 수 있는 것 같고, 이 뛰면서 진짜 생각이 많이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즘에 좀 생각이 많으시거나 스트레스가 많으시거나 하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달리러 나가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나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